심영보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심영보입니다. 안녕.
심영보.
지금 지명이네 집 앞에 와 있는데 지명이가 아직 잠을 자는 것 같아요. <laughs> 무서운 사진으로 지명이 잠을 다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늦잠 자면 이렇게 되는 거야, 최지명. 알았냐? 가시죠.
심영보. 심영보.
지명아, 최지명.
말 좀 하고 와.
<laughs> 일단 가자.
아, 아, 이불 다 어디 갔어?
아, 빨리 여기 있잖아. 아, 빨리 씻어.
아,
아, 일어나라. 야, 내 이불 개고 있을게.
아.
심영보.
뭐해? 뭐해? 아, 뭐하냐고! 아, 이런 장난 좀 치지 마. 아, 귀신 존나 무서워. 이제 화장실 어떻게 가냐?
야, 니 귀신 안 믿잖아.
뭔 개소리야! 난 귀신의 존재를 믿는다니까! 난 귀신의 존재를 믿는다니까! 난 귀신의 존재를 믿는다니까!
야, 그럼 나 혼자 간다 카페. 니 집에 혼자 있을래 그럼?
아, 씻을 때까지 기다려.
심영보.
그럼 이제 나가죠, 선배님.
음.
가서 오늘 카페에서 선배님이랑 저랑 회의하는 거? 그런 거 한번 찍고 이제 나갈 준비하고.
아무 노래.
<laughs> 영준일도 핫한 영준일.
아무 노래.
아, 아무 노래. <laughs>
야, 화장실만 갔다 가자.
네.
심영보.
어! 어!
뭐야? <laughs> 야, 뭐야?
왜 안 무서웠어요?
어? 어?
안 무서웠어요?
무서울 겨를이 없지.
왜요?
그냥 일단 놀래고 끝이지. 다시 한 번 말하지만 난 겁이 없는 남자야.
<laughs> 겁없나?
음.
선배님, 제가, 제가 조만간 다시 놀랄게요.
어, 잠깐만.
왜, 왜?
아무나 신나는 신나는 콘텐츠 걸로.
그걸로.
신나는 걸 하라고.
아, 사람 잘못 선택했어.
<laughs> 야, 가자. 밥이나 먹자.
<laughs>
어! 어!